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14장 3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14장 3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하랴. 아멘. 이스라엘 장로 몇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에스겔에게 찾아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경건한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은 그들이 마음속에 이미 우상을 품고 있으며 죄악의 걸림돌을 그들 앞에 두고 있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깨끗한 척 했으나 깨끗한 그릇 같았으나 그 안에는 온갖 썩은 내용물이 가득 담긴 상태였습니다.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세상적 가치관과 물질적 욕망 등의 다양한 형태의 우상을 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영적 타락 상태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계해야 할 가장 치명적인 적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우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돈이나 성공, 사람들의 인정 혹은 가족이나 나 자신을 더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속에 이러한 우상들이 가득할 때 신앙은 병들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집니다. 우상을 마음속에 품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고 찾아왔던 오늘 말씀의 장로들처럼 우리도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 열심과 형식주의로 온몸을 치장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간절함으로 채워지지 않은 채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자기 열심으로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마음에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집착하고 있으며 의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정직하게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우상을 먼저 제거함으로 내 마음을 그리스도의 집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우상을 내어버리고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봉사의 껍데기를 벗어 던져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교회에서 봉사하고 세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봉사와 우리의 섬김이 사랑 없는 예배, 사랑 없는 섬김이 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아버지 하나님 다른 세상 소속적인 가치관이 차지하고 있다면 그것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말씀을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채움으로 기독교적인 가치관, 성경적인 가치관을 무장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